정부가 예를 들어서 막 칠월에 시장이 막 가을부터 흔들리면 안 되니까 우리 합의합시다 라고 하면 제가 국회 앞에 가서 춤출게요. Twerking 이거 할게. 장담컨대 이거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요즘 케빈의 최대 고민이 뭡니까?
연말에 또 금투세 문제로 암울해 보이는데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될지가.
거의 뭐 무엇이든 물어보살 느낌으로 온 것 같은데?
그니까.
당신 그래 오천만 원 이상 벌어?
안 버는 사람들도
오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한테만 적용되는 거 아니야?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아니 아니야.
하여튼 이게 정치권 일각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근데 이제 금투세가 폐지돼야 하는 이유는 뭐 저희가 수년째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좀 다른 영상으로 좀 가름을 할게요. 지금 저희가 이제 오월 며칠입니까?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이십일 일.
근데 진짜 정말 앞으로 더 힘들어질 거예요. 칠 개월 동안 장담하는데 이거는 연말까지 갑니다. 하, 괴로운 거예요.
지금
근데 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불확실성이죠. 인간은 누구나 확실한 걸 쫓아서 가서 단순화하려고 하고 빠른 결론을 내려고 하는데 이 불확실성이 제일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변동성도 커지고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정치권은 뭐예요? 몰라, 이런 거. 의원들이 뭐, 뭐 주식시장 신경을 씁니까? 몰라. 그리고 세제 개편안에 이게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 금융투자소득세가. 예산안하고 같이 처리를 합니다. 연말에. 근데 그 법정 기한이 십이월 이일이에요. 다음에 예산을 십이월 이일까지 처리를 해야 돼. 국회 본회의에서.
네.
근데 그거 안 지키면은 국회의원들이 구속될 것 같아요? 처벌 조항이 없어.
어.
그러니까 그냥 그 다음에 정부 예산 떨어지기 전까지만 처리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옛날엔 거의 십이월 삼십일에 뭐 됐던 적도 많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예요? 불확실성이 연말까지 가는 겁니다. 이거 제가 장담합니다. 만약에 정부가 그 이전에 예를 들어서 막 칠월에 아 우리 시장이 막 가을부터 흔들리면 안 되니까 칠, 팔월쯤에 금투세 빨리 조기 종료하고 금투세 아예 그냥 폐지하기로 우리 합의합시다 라고 하면 제가 국회 앞에 가서 춤출게요. Twerking 이거 할게. 저는 이제 빨리 불확실성이 해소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국회의 시각은 달라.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야당이 아주 좋은 카드로 끝까지 갖고 있을 거예요. 주머니에. 다른 걸 얻기 위해서. 이제 왜 정치는 그 협상의 산물이잖아요. 타협의 산물입니다. 근데 협상 타협을 하기 위해서 뭐예요? 자기가 원하는 걸 얻어야 되고 그러려면 뭐 하나를 내줘야 되잖아.
카드가 있어야지.
네.
근데 지금 제일 큰 덩어리가 뭐야? 금투세예요. 그러니까 금투세라는 지금 금덩어리를 먼저 내주겠어? 협상 카드 그냥 이런 카드가 아니에요.
절대 안.
이따시만한 카드야. 이걸 내주겠어? 정치권의 생리가 그러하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연말에 유예가 될지언정 앞으로 칠 개월 동안은 엄청난 이 불확실성이 쌓여 있는 거예요. 뭐 슈퍼개미 형님들, 전문 투자자들은 연말에 줄이러 갈 거고 너 연말에 줄이니? 난 가을에 줄일게. 당연히 그러면 수급적으로도 불리한 코스닥 중소형주가 더 먼저 아작이 날 거고, 예를 들어서 금융주라든지 배당 많이 하는 value-up 주식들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좀 버틸만 할 거예요. 근데 value-up도 못해. 돈도 별로 못 벌어. 근데 꿈만 가지고 있어. 그리고 수급에 많이 좌우되는 중소형주, 코스닥 중소형주들은 이제 가을 돼서 힘들어지는 거지. 근데 이걸 보겠어요, 의원님들이? 아, 참 이거는 우리 와이스트릿 구독자분들이 힘들어지는 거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오월 삼십일에 한국주식투자자연합회, 그 정의정 회장님 그 고생하시는데 한국주식투자자연합회 주관으로 그 민주당 당사, 여의도 당사 앞에서 집회를 하신대요. 금투세 폐지를 위한 집회 오월 삼십일 날 오후 다섯 시부터 가봐야 되나. 그냥 스마트폰 하나 들고 가서 라이브를 할까. 우리 한화 김승연 회장님 앞에 그 집 앞에서 소액주주 시위한 거 우리 그냥 혼자 뚫레뚫레 갔었거든, 주말에. 우리가 뭐 별거 있어요? 우리가 대기업의 지원을 받습니까? 우리 와이스트릿이? 소액주주들의 지원을 받습니까? 우리, 우리 누구 지원을 받냐 우리는?
바카스.
이, 이거 돈 받는 거 아닙니다. 그냥 이거, 이거 진짜 실물이에요, 실물. 근데 우린 누구 지원을 받지? 갑자기
숙연해.
숙연해진다. 마음이 무거워지는구나. 또 하나 있어요. 만약에 어찌됐든 간에 시장이 개고통을 받았어. 그 변동성에 다 노출되고 막 소액주주들이 막 집회 시위하고 목소리를 내서 금투세가 유예가 됐다 쳐. 이 년 또 유예해 주겠지. 이십삼 년 시행해서 이십오 년 시행해서 이십칠 년 시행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 남은 건 뭐예요? 앞으로 이 년마다 이 짓거리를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년 전에 저희가 현상금까지 걸고 금투세 유예 캠페인도 했거든요. 저도 요즘 힘든 일도 있고 와이스트릿도 좀 재정 상황이 좋지도 못하고, 근데 앞으로 이 짓을 이 년마다 해야 될 생각을 하니까 너무 힘든 거야. 이게 뭐야? 폐지할 거면 폐지를 하고 유예를 할 거면, 이건 제 아이디어입니다. 명문화를 아예 해두자라는 거예요. 이 년 유예, 또 이 년 유예. 그때 가서 또 국회 국민동의 청원 올라오는 거 봐서 국민들 시끌시끌 하는 거 봐서가 아니라 아예 명문화를 하자. 언제까지 유예하는 걸로, 언제 되면 금투세 시행하는 걸로. 뭐 우리나라가 주주환원율 세계 몇입니까?
사십오 위.
그냥 꼴찌라고 하면 돼요. 주주환원율 세계 꼴찌. 심지어 사회주의 국가보다도 주주들에게 돈을 돌려주지 않는 나라예요.
맞아.
주식을 발행할 때만, 증자할 때만 주주님하고, 주총 가면은 대표이사 나오지도 않고, 뭐 저 사람들은 뭐, 뭐 단타 치는 사람들 아니야? 이, 이런 취급밖에 안 하고. 주주환원율 지금은 뭐 이십 퍼센트대 후반인데 뭐 대만 정도 된다라든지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자사주 매입소가 배당 다 합쳐서 뭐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된다라든지. 그리고 피이알, 코스피 항상 어때요? 열 배 안팎이잖아요. 여덟 배, 열두 배, 여덟 배, 열두 배. 근데 이 피이알이 뭐 열일곱 배라든지 이십 배라든지, 그리고 피비알도 뭐예요? 항상 일 배, 일 점 이 배, 막 이, 아휴, 뭐 피비알이 예를 들어서 만 두 배 된다라든지, 알오이 엉망 아닙니까? 주주들 자본 가져다가, 그죠? 자기 자본 이익률이 엉망이잖아요. 알오이 특정 부문, 아, 예를 들어서 글로벌 평균 아니면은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 평균 정도까지만 피이알, 피비알, 뭐 알오이 같은 이런 정량적인 데이터가 올라오면 그때부터는 금투세 시행합시다라고 명문화 하든지, 그럼 주주들한테 좋은 거잖아요.
우리보다 훨씬 더 좋은 valuation을 받는 시장에서도 금투세를 시행을 안 하는데 대한민국이 지금 상황에서 금투세를 시행한다라는 건 말 같지도 않은 거죠.
시장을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치, 시장을 죽이겠다는 거지. 그럼 물론 투자자들은 그냥 국장 다 때려치고, 저희도 그래 말씀드렸죠. 해외 주식 이제 늘릴 거라 해외 주식 콘텐츠, 그러니까 와이즈클럽을 비롯해서 해외 주식 공부하는 콘텐츠를 훨씬 더 많이 늘릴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고. 그러면 소는 누가 키웁니까? 기업들 자본 조달을 뭐 그냥 나 몰라라 하는 거지 뭐 다. 미장 투자자들은 그거예요. 어차피 지금 이백오십만 원 초과한 금액에는 이십이 퍼센트 어, 세금을 내고 있잖아요.
네, 거기에, 거기에 뭐 또 바뀌는 건 없는 거예요?
달라진 게 없어. 어차피 세금을 냈기 때문에 국장에는 세금이 없었다가 생기는 거고, 물론 기본공제가 오천만 원이라는 틀은 있지만 이거는 이 안에서 당장 내가 세금을 내냐 안 내냐의 문제고, 진짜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 국장 버리고 국내 주식 버리고 코스닥 아작 내버리고 떠나간다는데, 그럼 이제 코스닥 기업들이 예를 들어서 주당 만 원에 신주를 발행을 했던 회사가 주당 칠천 원에 신주를 발행을 해야 돼요. 주당 오천 원에 신주를 발행을 해야 돼요. 그러면 똑같은 금액의 자본을 조달하려면 주식 수가 더 늘어나. 그러니까 남아있는 주주들은 더 죽어나는 거야. 어, 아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라고 하면은 그 다음 사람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아버지 세대 때보다 내가 주식을 더 싸게 사니까 참 행복하구나 이럴 거냐고. 어떤 사람이 그 얘기해요. 야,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 아니냐. 그 정도만 해도 대단하잖아. 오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이 얼마나 돼? 라고 하는데 장담컨대 이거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오천만 원일까요? 내려가는 거예요. 그 건보료도 그렇고 종합소득세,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이 이천만 원이잖아요. 이거 예전에 사천만 원 훨씬 더 높았어요. 현재는 오천만 원 이상 되는 사람만 금투세 내세요라고 하지만 점점 더 내려올 겁니다. 그러니까 과세 대상자들을 더 많이 낼 거야. 오천, 사천, 삼천, 이천 내려올 거예요. 이거는 장담합니다. 과거에 다른 세금 제도도 그랬어요. 그리고 애초에 원래 예전 정부에서는 비과세, 기본공제, 기본공제가 이천만 원이었다고. 근데 그 막 국민들이 반발하니까 오천만 원까지 높인 거였어요. 그게 다시 이천으로 안 내려갈 것 같아요? 다시 강화 안 될 것 같아요? 시간 문제지. 그리고 이거는 주식쟁이들만이 아니라 최근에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채권 투자한 사람들. 채권 투자한 사람들도 그렇고 지금 사모펀드 업계도 난리입니다. 난리. 나는 주식 투자 안 하니까, 혹은 나는 주식 투자해서 일 년에 뭐 몇백 벌지도 못하는데 뭐 이렇게 그냥 모른 척 하실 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일이다. 금투세 유예 폐지도 중요하지만 가급적 빨리 이 불확실성을 빨리 앞당겨서 연말이 아니라 가을이 아니라 여름이 아니라 당장 이 불확실성을 빨리 해소를 해야 된다. 해서 저희 와이스트릿이 그리고 이 야식잡썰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신다면 알림, 구독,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여기 있지, 여기 알림, 구독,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좋아요는 지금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는 게 좋아요요. 뿅!